Twomon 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Twmon이 연결되면 메뉴창이 보입니다. 메뉴창은 닫기 버튼을 클릭하거나 세 손가락을 화면에 터치하여 숨길 수 있습니다. 다시 메뉴창을 불러오시려면 세 손가락을 화면에 터치하시면 됩니다. 입력 모드에서는 터치의 입력 방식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. 화질 선택에서는 화질을 선택할 수 있는데 낮은 화질을 선택할수록 조금 더 원활하게 Twmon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네트워크 사정에 따라 선택하시면 됩니다. 미러링과 확장은 Twmon에서 가장 중요한 기능입니다. 간단하게 미러링은 현재 피씨에 연결된 모든 모니터 화면을 선택하여 볼 수 있게 해주고, 확장은 말 그대로 태블릿을 또 하나의 모니터로 확장하여 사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. 미러링과 확장은 중요도가 높은 만큼 다른 동영상으로 제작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. 피씨의 사운드를 태블릿에서 듣고 싶으시다면 사운드를 ON으로 설정해 주시고 원치 않으시면 off로 설정해 주세요. 한 번의 클릭으로 on, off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. 그 외에 조이스틱을 사용할 수 있는 조이스틱 버튼, 숫자 키패드를 사용할 수 있는 숫자 키패드 버튼, 키보드를 사용할 수 있는 키보드 버튼, 키보드는 각 태블릿에서 지원하는 기본 키보드와 Twmon 전용 커스텀 키보드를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메모장과 계산기를 사용할 수 있는 util 버튼, 도움말 페이지로 갈 수 있는 도움말 버튼, 메인 화면으로 돌아갈 수 있는 메인 화면 버튼, 메뉴창을 닫을 수 있는 메뉴창 닫기 버튼이 있습니다.